어, 제가 했던 얘기 다 나오네요. 아, 역시 제가 좀 트렌드가 좀 빠른 것 같습니다. 도시재생을 읽어주는 오빠 트렌드 이천십구 이십오 가지 다 들어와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도시재생을 읽어주는 오빠, 도시재생계 아이돌 최강훈입니다. 뿅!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구십삼 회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브이로그에 대한, 어, 반응이 굉장히 핫, 핫, 핫 하다고 주장하고 싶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어, 제가 조회하는 게 거의 구십 퍼센트고요. 또 이제 여러 아주 소수의 분들이 조회를 많이 해주시고 있어서 조회수가 약 이 회에서 삼 회 정도가 돼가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열심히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브이로그 여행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소식은요, 총 다섯 가지 소식을 가져왔고요. 그 첫 번째 소식은 춘천시 소식입니다. 어, 춘천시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 도시재생대학 위탁운영단체를 공개 모집한다고 합니다. 강원 춘천시 도시재생지원센터가 도시재생대학 위탁운영단체를 공개 모집한다고 지난 이십칠일에 밝혔죠. 어, 오늘이네요. 네, 어쨌든 신청 자격은요, 국공립, 어, 정부 출연 연구기관, 대학 부설연구소 법에 따라 설립된 연구기관 중 시행공고 공고일 기준 사무실이 춘천시에 소재한 법인 단체를 대상으로 한다고 합니다. 접수는 십일일부터 십이일까지 시도시재생센터를 방문하셔서 접수하시거나 이메일로 접수하시면 된다라고 합니다. 사업기간은 사월부터 유월까지 총 삼 개월가량이라고 하시고요. 어, 사업 내용은 도시재생대학 홍보, 수강생 모집 및 강의, 현장 탐방 프로그램 운영, 주민 아이디어 고-, 아이디어를 통한 프로그램과 사업 발굴 실행 등이다 라고 하네요. 운영자는 선정 후 오는 사월부터 운영에 들어가 사업비 사천만 원을 받는다라고 합니다. 어, 사천만 원 치고는 좀 프로그램이 좀 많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교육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특히나, 어, 최근에는, 어, 역량 있는 강사분들에 대한 어떤 처우 개선이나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는 상황에서, 어, 어떤 강의가 진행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조금 더 영, 조금 더 좀 예산이 편, 편성이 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 그래서 이렇게 도시재생 위탁 단체를 공개 모집하고요. 어, 실제로 춘천시에 역량 있는 기관에서 이런 것들을 잘 운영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소식은요, 정읍시 소식입니다. 정읍시 도시재생 지원센터에서요, 정읍지역 주조장 운영자와 각종 술 개발자 간 협력 및 산업화 자원을 위한 협회 창립을 준비하기 위하여 회원을 모집한다라고 합니다. 모집기간은 삼월 십오일까지고요. 모집 대상은 정읍지역 주조장 운영자 또는 각종 술 개발자 및 술 산업 관심자 등이라고 합니다. 지원 방법은 우편이나 방문을 통해서 가능하다라고 하고요. 이메일도 물론 가능합니다. 문의는요, 정읍시 도시재생과 도시재생팀이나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로 해주시면 된다라고 합니다. 관련된 포스터 제가 함께 링크 걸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요, 서울시 소식입니다. 서울특별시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 어, 서울 직원 공개 채용 공고가 났네요. 총 모집 인원은 열 명이고요. 접수기간은 삼월 사일부터 삼월 팔일까지라고 합니다. 서류 전형은 삼월 십일일에 발표가 나고 합격 최종은 삼월 십일일에 개별로 연락이 간다라고, 아, 합격 서류 전형은 삼월 십일일이고요. 그 합격자 발표는 십일일에 하고 이 차 전형은 최종 합격자 발표는 삼월 십팔일 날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임용 예정은 삼월 이십오일이라고 하니까요. 도시재생 관련 분야에 좋은 인적자원으로서 본인이 어떤 진로를 결정하시는 분이 계시거나 아니면 타 지역에서 서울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 일을 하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련된 링크 저 함께 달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서울특별시 도시재생지원센터가 이렇게 이야기되면서 하나 이야기 드리고 싶은 부분 중에 하나는 최근에 이제 고양시 도시재생지원센터장님께서 어, 대한민국 도시재생지원센터, 뭐 국가 도시재생지원센터가 통합적으로 하나가 만들어지면 좋겠다라는 의견, 아니면 이런 것들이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어, 관련된 것들에 굉장히 동감을 하고 공감을 합니다. 왜냐면 실제적으로 어, 전체적인 컨트롤 타워가 있고 전체적인 센터가 센터장님의 역량으로만 이끌어가는 게 아니라 이 센터장이나 그 위에 사무국장 뭐 이런 분들이 더 좋은 공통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는 하나의 어, 컨트롤 타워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물론 국토부도 있겠지만 이런 도시재생지원센터의 특수한 부분, 특징적인 것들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거기에 지역의 전문가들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전문가들이 함께 협업을 만드는 round table 구조를 만들어서 공통 교육과제를 만들고 이런 것들의 교육들이 조금 더 수월하게 좋은 교육들이 다양한 지역에서 펼쳐질 수 있는 이 커리큘럼을 함께 연구하고 만들어 나가는 어, 대한민국 도시재생지원센터나 국가도시재생지원센터가 필요하다라는 생각, 그 다음에 그런 의견은 저도 함께 동감하고 그런 부분들이 형성될 수 있도록 어, 중앙정부에서도 조금 어, 이런 부분을 어, 실제 논의를 한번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 소식은요, 포항시 소식입니다. 포항시에서 주민이 주도하는 마을활동 이천십구 이 차 도시재생 마을공동체 역량강화 사업 공모 사업을 오는 이십팔 일부터 삼월 이십이일까지 접수를 받는다라고 합니다. 이번 공모는요, 도시재생 활성화 및 지역 공동체 활성화 등에 적합한 사업으로 일반 공모와 기획 공모로 나눠서 이루어진다고 하고요. 포항에 거주하는 십 인 이상의 마을 공동체 주민 또는 단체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기획 공모는 전국의 기관, 협동조합, 단체 등을 대상으로 합니다. 보시면 두 개로 나눠지는데, 어, 하나는, 어, 일반 공모, 그 다음에 기획 공모를 이렇게 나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포항은 특히나 이제 흥해 도시재생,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포항 같은 경우는 지난 그 지진의 영향 때문에 이 도시재생 사업이 다른 지역과는 다르게 특별 도시재생 지역으로 좀 선정이 되어 있는 지역이기도 하죠. 그래서 지난번 제가 자문을 갔을 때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이 도시재생 사업의 사업 전에 어떤, 어, 심리치료적 도시재생 지원, 복지, 아니면 의료 차원의 이런 것들이 함께 선행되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예, 포항도 최근에 제가 이 피드백을 하다 보니까 다양한 홍보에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시고 담당자분들께서 다양한 지역을 방문하셔서 굉장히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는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저도 느끼고 있는 현재이기 때문에 이런 센터에 역량 있는 분들, 그 다음에 진정성 있는 분들이 지역을 바꾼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함께 만들어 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 소식은 이제 기사를 하나 읽어드릴 겁니다. 조선일보 기사고요. 제목은 이렇습니다. 벽화 아니면 한옥, 판박이 마을들, 지역 살릴 아이디어가 없는 도시재생 사업. 그래서 도시재생의 길을 묻다 기획 시리즈 제이 편 도시재생 모델이 부족하다라는 주제입니다. 제가 쭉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 한옥마을이 몇 개인지 아세요? 지역마다 기념관은 또 얼마나 많은데요. 전북지역 도시재생센터에서 활동하는 송현석 씨의 불만 섞인 목소리로 말했다. 아, 씨가 말했다. 아, 도시재생의 대표적인 사례로 꼽히는 한옥마을은 현재 서울에만 성북, 은평 등 열 곳의 한옥마을 밀집지역에서 추진되고 있다. 전국적으로 따지면 이미 부천, 강진, 고성, 공주, 포항 등 곳곳에 마을, 한옥마을이 조성되어 있다. 도시재생 단골 사업인 벽화, 골목, 기념관 건립 등은 집계조차 어려울 정도다. 전문가들은 비슷한 도시재생 사업이 양산되는 원인으로, 어, 모델 부족을 꼽는다. 무분별한 사업 복제가 오히려 지역의 특색을 죽일 수 있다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온다.
어, 저는 이 현상을 바로 이제 duplication이라고 하죠. 사실 젠트리피케이션 현상은 이 지역이 굉장히 잘 됐을 때 어떤 상권의 어떤 이런 뭐 임대료, 어, 임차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아지면서 이제 기존에 있는 분들이 이제 쫓겨나가는 현상이라면, duplication 현상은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비슷해지면서 결국에는 이 사업 자체의 매력도가 쭉 떨어져서 이 사업의 자체의 성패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젠트리피케이션보다 더 두려운 존재는 이 도시재생 사업지가 오백 군데가 선정이 된다라는 계획 안에서는 더 큰 문제가 아닐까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반복을 해드렸고, 이런 부분에서 좀 얘기가 나온 것 같습니다. 역사 아니면 문화, 도시재생의 모델이 부족하다라는 주제로 현재 도시재생 사업 대상지 가운데 사업이 확정된 지역은 백십사 곳이다. 더 나은 미래가 해당 지역의 사업계획서를 근거로 사-, 도시재생 모델을 분석한 결과 역사문화지구 조성, 문화사업 지구 조성, 청년 기반 시설 등 마을 조성, 전통시장 활성화 등 총 네 가지로 단순화할 수 있다라고 한다. 도시재생 사업지 가운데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사업 모델은 청년 기반 시설 등 마을 조성 사업이 사십 퍼센트에 달한다. 과거 산업시설을 재활용하는 문화산업지구 조성은 이십일 퍼센트로 둘째로 많았고, 지역의 역사문화유산을 정비하는 역사문화지구 조성은 십팔 퍼센트에 이른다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역사문화 첨점이 되는 도시재생 사업의 쏠림 현상을 지적한다. 이창무 한양대 도시공학과 교수는 역사 문화를 주제로 한 사업은 이른바 관광 활성화 모델이라며 전국이 이러한 모델로 모두 성공할 수 없다고 말했다. 입지를 따져봤을 때 이천만 인구의 수도권과 백만 인구의 소 군소 도시에 같은 모델이 적용하기 부적절하다는 설명이다. 이 교수는 쇠락한 지역이 되살릴 방법은 과거 회귀만이 아닐 것이다 라고 덧붙였다. 이게 맞는 얘기예요, 이거는. 어, 기존의 도시재생 사업은 어, 과거의 역사적인 것들을 찾는 사업처럼 뭔가 갔어요. 역사적 인물을 찾거나 그리고 그거에 관련된 뭐 굿즈를 만들거나 하나 굿즈가 동네 주민들도 안 사는 거예요. 그냥 만들기만 하고 재료비만 이 사업비로 투입이 되고, 저는 옛날에 아니면 과거에 있는 어, 옛날 사람들을 찾는 역사에 있는 것들을 찾는 것들의 작업에 일환도 필요한 지역이 있고요. 근데 이게 그 특수한 지역에 어, 좀 일부가 있는 거지 모든 지역이 다 이런 방식으로 가는 거는 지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도시재생 사업은 역사적 인물을 찾는 사업들, 발굴하는 사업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남을 사람들, 주민들을 만들어가는 사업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현장 활동과의 목소리도 비슷하다. 도시재생 사업이 대부분 관광이나 문화예술 중심으로 짜여 있어서 일자리 조성 프로그램이나 주민들의 삶 개선이 후순위로 밀려나 있다는 것이다. 지자체마다 앞다퉈 도입한 벽화 사업이 대표적이다. 도시재생 사업이라는 이름을 달고 생긴 벽화마을만 해도 여수, 울진, 양평 등 셀 수 없는 곳이다. 부산에만 사십 곳이 넘는 벽화마을이 조성되어 있다. 경남지역 도시재생센터의 김영신 씨는 이런 현상은 아이디어의 빈곤이라고 잘라 말했다. 그는 몇 해 전 통영 동피랑 벽화마을의 유명세가 타면서 전국적으로 벽화 사업이 이루어졌는데 사후 관리가 안 돼서 오히려 흉물로 변한 곳이 많다면서 그런데 아직도 벽화 조성을 도시재생 계획에 집어넣은 지자체가 있으니 한심하다라고 말했다. 이 도시재생 사업에 이런 부분들이 좀 있죠. 이제 비슷한 사업들, 특히나 이제 용역 보고서를 이렇게 저도 이렇게 많이 검토하다 보면 비슷한, 뭐 이름만 바꾸면 어느 도시인지 좀 헷갈릴 정도로 비슷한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아이디어의 고갈은 어디에서부터 오냐면 제대로 된 교육의 부족에서 저는 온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도시재생 현장에 있고 그 지역에 대해서 가장 잘 아는 전문가들의 의견보다는 외부의 교수님들의 의견이나 자문을 듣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사실 굉장히 교수님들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교수님들이 보통 이런 사례 중심의 어떤 것들 사례를 말해주면 보통 이분 교수님들은 이런 것들을 어떤 사례나 기사나 논문이나 책으로 접하는 경우들을 습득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어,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런 것들이 반복적으로 이런 분들이 자문을 가다 보면 결국엔 비슷한 자문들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거겠죠. 그리고 또한, 어, 어디가 잘 됐다라고 하면 다 그 지역에 가서 뭔가를 이제 벤치마킹 하는데 앞서 기사 내용에서 보듯이 천만 도시와 백만 도시, 오십만 도시는 아주 그 지역의 상황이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모두들 그 유명한 지역, 그러니까 즉 유명한 지역이 아니라 도시재생 이 선진지 사례의 지를 가기 위해서는 유명한 지역이 아니다 어디 지역에 가야 된다? 유사한 지역을 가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도시재생 사업의 선진지 현황은 유명한 곳이 아니라 어디? 우리 지역과 유사한 지역. 음, 이렇게 좀 정리하고 싶습니다. 어, 그 다음에 짧은 기간에 맞추려다 보니까 사업 베끼기가 더 늘어난다라고 하네요. 도시재생 사업 기간이 사, 오 년 정도로 비교적 짧다는 것도 문제라고 합니다. 지역 맞춤 사업을 하면서 주민협의체를 구성하고 사업에 대한 여러움을 수령하는 과정 가운데 그런 과정을 밟는 데만 이 년 정도 걸려 사실상 진행되는 경우가 드물다. 전문가들은 사업 기간을 지켜야 한다는 압박 때문에 다른 지역의 모델을 베끼는 현상이 더 심해질 것이라고 설명한다. 주민 동의를 얻지 못한 채 진행됐기 때문에 실제로 사업을 따낸 뒤에 주민 반대에 부딪혀 사업이 변경되는 일도 흔하다. 이런 악순환을, 악순환으로 사업 속도가 더뎌진다. 지난 이천십사 년 시작된 도시재생 선도 지역의 경우 공식적인 사업기간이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마무리를 되었다. 서류상 사업기간은 이미 종료됐지만 실제 사업이 마무리된 지역은 전국 열세 곳 가운데 단 한 곳도 없다. 군산시 관계자는 사업 종료 시기에 맞춰 모두 예산을 집행하기에는 어려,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다라고 말했다. 엘에이치 토지주택연구원에 발표한 도시재생 선도지역 사업 추진 모니터링 및 정보 활용 방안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공식적인 도시재생 사업 종료 시기인 이천십칠 년 십이월 기준 예산 집행률 국가, 국비 보조금의 경우 평균 팔십구 퍼센트로 높았지만 지방비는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낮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네요.
이삼순 엘에이치 토지주택연구원 수석연구원은 도시재생 사업에 장기적인 고민이 필요하다는 지적에는 모두 공감하고 있지만 실제 재정 지원이 사, 오 년으로 제한되다 보니 당장 활용할 수 있는 문화유산이나 산업시설 등으로, 어, 그 한계가, 한계가 존재한다라고 합니다. 쏠리는 한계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다만 사업이 같을 수는 있지만 성과가 다를 수 있고 아직 평가 측정이 제대로 되지 않아 섣불리 판단은 할 수 없다라고 덧붙였다라고 합니다. 오 년은 짧다. 뭐 현장 활동가들은 사업 수행 기간 오 년은 성과를 내기 턱없이 짧은 시간이라고 입을 모은다. 전국 지역의 활, 전북 지역의 활동가인 이영환 씨는 기간 내에 적당한 성과를 내려면 건물을 올리는 방법밖에 없는데 도시재생이 토목사업처럼 일사불란하게 아파트를 세우는 것이 아니지 않은가라면서 행여 건물을 하나 짓는다 해도 주민들이 서로 자기 앞에 두겠다고 싸움이 난다고 말했다. 도시재생사업의 취지와 달리 예산 집행하는 과정의 고충은 만만치 않다라고 합니다. 도시재생 사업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지속가능한 가능성이 담보돼야 한다. 다수의 현장 활동가는 일본의 마을 만들기 회사를 주목한다. 마을 만들기 회사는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나타나기 시작한 일본의 대표적인 제삼 섹터 조직이다. 지역의 과제를 해결하기, 해결한 여러 가지 사업을 수행할 수 있고 또 지속적인 운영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다. 일본 국토교통성에 따르면 마을 만들기 회사는 전국에 천육백 곳이 있다. 출자로는 지방자치단체, 성공단체, 주민, 지역, 기업 등 여러 이해관계자가 구성이 되고 조직 형태 역시 주식회사, 엔피오, 임의단체 등으로 다양하다. 운영 수익이 발생하면 지역 내 빈점포나 빈집을 매입해 임대하는 방식으로 지역 활성화에 기여를 한다. 어, 제삼 섹터 조직이 부동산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젠트리피케이션 예방 효과도 얻고 있고, 이영한 활동가는 해외 사례의 모델을 벤치마킹하는 것을 넘어 도시재생사업에 투입되는 전문가 확대도 필요하다면서 도시재생 전문가 집단이 건축 전공자를 비롯한 문학, 철학 등 인문학적에 투입한 지식의 극대적인 어, 어, 제가 했던 얘기 다 나오네요. 아, 역시 제가 좀 트렌드가 좀 빠른 것 같습니다. 도시재생을 읽어주는 오빠 트렌드 이천십구 이십오 가지 다 들어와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조선일보에서 오랜만에 좀 공감할 수 있는 기사를 쓴 것 같습니다. 어, 어허, 음, 이거 한번 읽어보면, 이거 링크 달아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이제 이천십구 도시재생 트렌드 이천십구를 만들면서 스물다섯 가지를 선정을 했고 그 내용에 다 포함된 겁니다. 즉 뭐냐? 그만큼 제가 트렌드를 또 잘 읽고 있다는 거겠죠. 뿅! 네. 어, 사실은 제가 재밌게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이건 현장에 있으시면은 모두 다 공감할 수 있어요. 물론 이제 공부를 또 하시고 하셔야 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현장에 있으시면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피부로 공부할 수 있고, 어, 배울 수 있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한번 쭉 읽어보시고 이거에 대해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것, 즉 지속성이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센터에 보통 그 중추적인 기관, 그 다음에 리더의 역할을 하는데 이 기관이 아주 짧은 시간 내에 막 순환이 됩니다.
어, 역량의 어떤 문제도 있지만 아까 밑에처럼 다양한 주체가 들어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실제적으로 도시재생 전문가가 아닌데 어, 어떤 센터장을 하고 있거나 어, 예전에 뭘 했기 때문에 그냥 센터장으로 이 분야에 대해서 전공이나 어떤 지식 자체가 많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어떤 자리, 경력에 의해서만 실질적으로 도시재생 사업을 오 년 했던 친구보다 그냥 어떤 다른 사업 분야에서 센터장을 했던 분들이 센터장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대부분 지역은 아니지만 몇 군데 지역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지역의 사업들의 전반적인 리더의 이해가 없이는 이 사업이 그냥 단순히 자리 지키기 사업이 될 수 있는 가능성, 이 년 동안 월급을 받는 사업으로서 그냥 인식하는 가능성도 우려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빨리 수정해서 어떤 센터장의 이런 취임이나 위촉 과정에서도 공무원이나 지자체장이 단순히 결정하는 게 아니라 이런 활동가들, 전문가들, 그런 분들, 활동가 베이스로 했던 전문가들이 그 심사위원 구성으로 가서 그들이 정말로 현장에 대한 감각이 있고 현실성이 있는 것들에 대한 생각에 기획이 있는지 계획이 있는지에 대해서 심사를 함께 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주셔야지 아주 좋은 인적 자원들이 그 지역에 배치가 되고 그 지역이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오늘 아주 좋은 기사를 또 오랜만에 하나 읽게 됐네요. 어, 제가 이걸 링크 함께 걸어드릴 테니까요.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여기까지 하고요. 어, 내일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